네, 천안TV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대중예술융합협회 채송화 부회장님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 저희 초대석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놀랐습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지금 현재 한국대중예술융합협회 부회장님 역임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네.
좀 더 자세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대중예술융합협회 부회장이자 요가 강사 채송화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한국대중예술융합협회가 어떤 곳인지 일반 시민분들한테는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어떤 곳인가요?
한국대중예술융합협회는 대중예술 부분의 발전을 위해서 설립되었으며 자격 연수 과정, 자격증 발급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문화예술활동을 지원하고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떤 자격증을 발급하고 있나요?
요가 지도사 자격증뿐만 아니라 실용악기 그리고 실용 댄스가 있습니다.
예. 음, 음, 예술과 관련된 자격증들이 있군요.
네, 그렇죠. 네.
부회장님께서는 현재 이제 요가 강사로 굉장히 꾸준히 활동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또 어떤 활동들을 이어오고 계셨나요?
네, 대략 20여 년 가깝게 다양한 곳에서 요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경찰교육 인재개발원에서 경찰들을 지도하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충남도립대학교 평생교육원 그리고 금융기관, 행정복지센터, 마사회에서 일반인들을 지도하기도 하고요.
음, 예. 예.
또 학교에서 교직원들을 지도하고 청소년 진로 멘토단으로 활동하는 등 기타 여러 곳에서 요가를 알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수년간 요가 지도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활동, 다양한 곳에서 이제 요가를 전수해 오고 계셨는데, 그렇다면은 아무래도 요즘 많은 분들이 요가를 많이 아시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요가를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요가를 하면 어떤 점이 가장 좋은가요?
일단 요가의 장점은 너무 많습니다.
예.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여서 평온을 되찾게 됩니다. 나아가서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내 자신을 사랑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 개선입니다. 진정 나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진심으로 타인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올바른 요가를 실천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건강해지고 평온해지고 더 나아가서는 전 세계에 평화가 찾아올 거라고 믿습니다.
이게 몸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정신을 수양하고 마음이 건강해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요가는 수련이죠. 네. 네네, 그렇죠. 네네네. 네.
네. 그러면 또 이제 시민분들 중에서도 부회장님처럼 이렇게 요가 강사가 좀 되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네.
그런 분들은 어떻게 시작을 할 수 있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자신을 바라볼 줄 알고 올바름을 실천하려고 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올바름을 알지만 실천하는 자세, 노력하는 자세, 수련을 어려워하죠.
예.
그리고 하타 요가의 아사나, 쉽게 말하자면은 동작에 흥미를 가지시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요가 지도사 양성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네. 그럼 이제 사실 보통 요가를 시작하려면 왠지 유연해야지 되지 않나. <laughs> 난 유연하지 않아서 요가를 하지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또 그렇거든요.
아, 네, 네, 네.
유연하지 않아도 시작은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우리는 태어났을 때부터 요가를 할 수 있는 자세는 이미 가지고 있었고, 다만 노력하는 자세, 수련하는 자세가 좀 더 이제 필요하겠죠.
예. 예.
네.
용기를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laughs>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천안TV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또 부탁드릴게요.
네. 많은 사람들은 요가라고 하면은 여자들이 살을 빼기 위한 어떤 동작, 힘든 자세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네. 네네.
단순히 아사나만, 그러니까 동작만 잘하는 사람에게는 요가를 잘한다라고 칭찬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사나를 잘합니다, 동작을 잘합니다 라고 칭찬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요가는 일상생활 전체가 요가다라고 생각을 하여야 합니다. 지혜, 지식을 쌓고 학문을 갈고 닦는 것, 그리고 도덕과 윤리를 중시하고 법규를 잘 지키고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사회생활을 잘 하는 것, 또 신에게 봉헌하고 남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는 것, 그리고 마음을 차분하게 달래주는 아름다운 음악, 소리를 좋아하고 자꾸 접하려고 노력하는 마음, 아사나, 다시 말씀드려서 동작을 통해서 몸의 움직임을 바라보고 내적인 나와 대화하는 것을 즐기는 것.
예.
이 모든 것들이 이름만 살짝살짝 다를 뿐 요가라고 칭합니다. 6월 21일은 유엔 세계 요가의 날입니다. 요가를 통해서 균형 있는 삶, 그리고 건강하고 평온하고 아름다운 삶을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마스테.
네, 나마스테. <laughs> 저도 이렇게 함께 인사를 해보았는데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해 주신 걸로 아무래도 요가에 또 관심 없으셨던 분들, 요가에 좀 더 친숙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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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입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네.